번역홍입니다. 이 다시 이 들어갑니다. 자, 네가 들었을 때, 자, the name 이름인데 of Dead Sea 사해죠. 자, 사해에 들었을 때 또 일 번이네요. 자, it 에서는 사해라는 이름이에요. 사해는 아마도 sounds like 뭐뭐처럼 들리는데, 자, not 이에요. 그러면은 lively 활기찬 장소처럼 들리지는 않아. 자, in fact 그리고 사실상 it was given 에서는 사해예요. 그러면 Dead Sea니까 D로 쓸게요. 사해는 주어졌다. 사해의 gloomy 소유격 관계대명사 뒤에 명사인 name 들어갔죠, 여기. <laughs> 자, 뭐 우울한 또 형용사 수식, 형용사 명사 수식. 자, 우울한 이름이 주어졌어. For 하나의 good 좋은 이유로. 자, 사해예요, D. 자, 사해는 different from 다른데 다른 바다와 due to는 뒤에 구 들어가는 때문에요. 자, due to the fact 단어 단어. 자, that it exactly extremely네. extremely salty 형용사예요. 자, 극도로 소금기가 많다는 사실 때문에. 자, 자, 그래서 주의해야 될 별표 쳐야 되겠네요. 자, due to the fact that 있죠. that에서 that이 접속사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구가 아니라 주어 동사 해도 돼요. 그래서 due to를 썼을 때는 보통 뒤에 명사인 the fact처럼 나오지만 보통 due to the fact that 뒤에는 주어 동사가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그래서 due to the fact까지는 오케이. 하지만 due to the fact that 뒤에는 주어 동사, 이거 주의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the main reason이 주어죠. 자, for this. 자, this가 말하는 건 뭐예요? 이 극도로 짠 거에 대한 이유는, 이유가 주어 다시 단수 is, that 동격. 자, its는 사해가 자, completely 부사 완전히 자, 수동태 surrounded 되어졌기 때문에 부사가 또 surrounded 수식 by 땅에 의해서 갇혔단 말이죠, 땅에. 자, 그래서 접속사 자, water 묶이죠. That flow into it. It은 사해예요. 자, 다시 주어는 water고 자, 하면 사해로 흘러 들어오는 물은 단수. 자, is trapped 에서 사로잡히게 되는데 there는 사해. 자, until it 사해가 지금 evaporates 단수 증발할 때까지 까지. 아니, water네요. 여기서는 물이 증발할 때까지. 자, when it does, does it이 말하는 건 아까 나왔던 에서 이 똑같은 it이죠. 아까 뭐였죠? water죠. 자, does가 나타내는 건 evaporate 대신 받았죠. 그럼 해석하면은 물이 증발될 때, 자, it leaves behind. 자, it은 그 물은 남겨놔. leave behind 뒤에다가 salty는 소금기 있는 minerals, 무기질을. 자, 하면은 causing하는 대상은 누구냐면 앞에 나오는 minerals요. 증발돼서 남은 무기질들이 하다는 능동의 뜻, 본연의 성질이니까 ing 여기 주의하세요. 자, 유발시키는데 사해가 자, cause A to B죠. 자, 뭐가? 그 바다가 to 동사 원형 become. 자, saltier and saltier. 비교급의 비교급 점점 더 짜지도록. 자, actually 또 빈칸 사실상 자, more than 서른 개 이상의 kinds S예요. 여러 개니까. 자, 서른 개 이상의 무기질 소금들은 자, 수어 마지막 주어 핵주어는 지금 salts are found 발견되어져 in Dead Sea. 그러면 사해. 자, including potassium이랑 어, boron bromine 그리고 magnesium을 포함해서. 붕소 이거 bromine이 뭐라고 썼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bromine은 음, 브롬이래요, 브롬. 자, 그 다음. 자, 왜냐하면은 because 또 접속사. 자, of this. this가 말하는 건 뭐예요? 이 화학물질 때문에. 자, nearly는 거의 almost의 뜻이에요. 근처 아니에요. 사람들이 많이 헷갈리는데. 자, 거의 자, any creature, 어떠한 생명체든 that enter it이 말하는 건 사해에 들어가는 생명체는 단수 dies s 죽는데 a short time later, 뭐 조금 있다가. 자, only 특정한 microbe, 미생물이죠. 미생물만 be able to 동사 원형 살아남을 수가 있다. 땡땡 동격이죠. 자, 그 물은 too salty for anything else to live에서 too to예요. 너무 salty해서 소금기가 많아서 살아남을 수가 없다. 그래서 for는 의미상의 주어죠. 누구든지 거기에 들어가는 애들한테. it은 여기서 또 사회겠죠. 자, 그러면 주제는 사회의 형성 이유와 사회 생물들이 살지 못하는 이유. 이 두 가지가 주어가 되겠습니다.